네, 안녕하세요. HAKGU입니다. 8월 29일 0.3 시즌 오픈되기 하루 전날에 새롭게 업데이트가 이제 나왔습니다. 업데이트를 좀 보시면은 플레이어 회피가 이제 보스 스킬을 제외한 모든 공격에 적용이 된다, 이렇게 되었고요. 회피 공식이 조정돼서 회피되는 공격의 비율이 낮아졌다는 건데 이제 회피가 좀 더 안 좋아졌다고 보시면 되고, 방어 중인 플레이어에게 더 많은 기절 효과, 기절 효과에 대해서 좀 변경치가 있었고요. 이 308차가 이제 데드아이인데요. 지금 그 번역이 찐빠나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스릴 넘치는 추격 주요 수동 스킬이라고 돼 있는데 이게 영어로 이건데요. 이게 지금 짜릿한 추격이라는 노드인데 격분 충전을 소모하는 스킬이 격분 충전을 2배로 소모하는 것처럼 행동함인데 이게 원래 100% 확률이었거든요. 근데 50%로 너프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곡예 핵심 패시브 스킬이 제거되는데 곡예가 뭐냐면 모든 명중 회피 가능 이 노드고요. 그 다음에 미니언이 뭐냐면 소환물인데 소환물의 데미지가 좀 더 세졌습니다. 고유 몬스터가 아닌 몬스터에게 주는 피해가 증가했고요. 트위스터, 이거 돌개바람인데 돌개바람이 데미지가 더 증가했죠. 그리고 하이리의 분노 고유 방어구가 이제 회피율이 2배 증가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. 네, 하이리의 분노가 뭐냐면 여기. 그리고 최근 4초 이내 피격을 받지 않았을 때 모든 명중 회피 가능인데요. 회피율이 최근 피격되지 않았을 때 2배 증가로 바뀌었죠. 그리고 데드아이의 이제 패치 노트가 바뀌었는데요. 원래는 징표를 소비할 때 적에게 주는 치명타 약화를 20중첩 부여하는 거였는데 한 번 10으로 너프가 됐거든요. 근데 오늘 또 보니까 20에서 10으로, 지금 10에서 5중첩으로 너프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한파도 이제 스킬이 좀 바뀌었는데 데미지보다는 이제 쿨 타임이 생긴 걸로 바뀌었고요. 폭풍의 구슬도 최대 볼트 수가 8개였는데 6개로 바뀌었습니다. 이렇게 8월 29일차 패치 노트를 빠르게 알아봤는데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